가재울초 1학년 여러분, 지난 시간에 무엇에 대해서 배웠는지 기억나나요? 우리나라 전통 겨울놀이 중 하나인 팽이치기에 대해서 배웠었죠. 이번 시간에는 또 다른 겨울놀이를 해보려고 합니다. 바로 연날리기예요. 여러분은 연을 본 적이 있나요? 어떤 색깔, 어떤 모양의 연을 보았는지 궁금하네요. 이런 전통무늬 연뿐만 아니라 이렇게 다양한 연이 많다는 사실 알고 있었나요? 이렇게 아주 큰 연부터 대왕 문어연, 귀여운 호랑이 연까지 정말 많은 모양의 연이 있답니다. 연날리기 대회도 있다고 해요. 연날리기 대회 영상을 함께 볼까요?
에서는 국제 연날리기 대회가 열렸습니다. 각국 대표들이 내놓은 연 함께 감상해 보시죠. 만화영화 니모를 찾아서의 주인공의 귀여운 니모, 불을 뿜는 용과 웃고 있는 공룡, 대왕 오징어 크라켄과 불새에 이르기까지 정교하게 만들어진 독창적인 연들이 케이프타운의 하늘을 가득 수놓았습니다. 전 세계에서 모인 수백 명의 연 애호가들이 심혈을 기울여 만든 연을 선보였는데요. 독일, 네덜란드, 영국을 비롯해 유럽에서 온 참가자들이 특히 많았습니다. 이번 대회로 모인 수익금은 이 지역의 소외계층들을 위해 쓰여 더욱더 뜻깊은 행사가 됐습니다. 지금까지 이 시각 세계였습니다.
용, 공룡, 물고기 모양까지 정말 다양한 연이 있네요. 여러분은 어떤 연을 날려보고 싶은가요? 다음 영상을 보면서 연에 대해 조금 더 자세히 알아봅시다.
생활 속에서 즐기는 우리의 전통놀이. 우리의 전통놀이 연날리기. 연날리기가 언제 어느 곳에서 시작됐는지는 정확히 알 수 없지만 서양에서는 기원전 4세기 무렵 그리스 과학자 아르키타스가 처음 고안했다고 하고, 동양에서는 중국 한나라 때 무장 한신이 연을 이용했다는 기록이 남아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삼국사기의 연에 대한 기록이 처음 등장하는데, 신라 선덕여왕 때 김유신이 연을 이용해 흉흉한 민심을 수습했다고 하죠.
연날리기는 바람을 온몸으로 느끼고 이를 최대한 이용해 즐기는 우리 민족의 겨울철 놀이이기도 합니다. 다양한 종류의 연을 분류해보면 사각 장방형의 방패연이 주를 이루었고 어린이들이 많이 날리는 가오리연, 창의성을 더한 변형연이 있습니다. 가장 흔한 방패연은 연 바탕에 그린 무늬와 색깔에 따라 다양한 이름이 붙는데요. 방패연 만드는 법을 배워볼까요?
연을 만드는 방법도 궁금하지 않나요? 영상을 이어서 보면서 방패연을 만드는 방법에 대해 알아봅시다.
먼저 가로 2대 세로 3의 비율의 창호지를 준비하고 가운데에 동그란 방구멍을 냅니다. 그 위로 탄력 있는 대나무를 머릿살, 장살, 중살, 허리살 순으로 붙이는데 연 가운데 부분이 평면에서 약 10도가량 불룩하도록 연살을 붙이는 게 중요합니다. 다음 상부, 양쪽 귀, 중앙의 교차점, 아랫줄 구멍에 각각 목줄을 묶은 다음 연실에 연결합니다. 이때 목줄을 짧게 매거나 길게 매면 연이 잘 뜨지 않기 때문에 주의해야 합니다. 연을 잘 날리기 위해서는 연과 연실, 그리고 얼레의 삼박자가 잘 맞아야 하는데 아무리 잘 만든 연이라도 연실이 약하거나 얼레가 엉성하면 잘 날릴 수 없기 때문입니다.
영상을 잘 보았나요? 이번에는 여러분이 직접 연을 만들어 볼 거예요. 앞에 영상에서 본 것처럼 전통적으로 연을 만들 때는 창호지와 대나무를 사용하지만 우리는 좀 더 쉽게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준비물: 선생님께서 나눠주신 연 키트, 연을 칠할 색연필, 테이프, 가위까지 모두 준비되었나요? 준비물이 아직 준비되지 않은 친구는 영상을 잠시 멈추고 다 챙겨온 후 다시 재생해 보도록 합시다. 먼저 연 키트에 있는 준비물을 꺼내볼 거예요. 이 눈사람은 여러분이 연을 만드는 것을 도와줄 친구예요. 연 키트 안에 살펴보면 긴 막대기 두 개가 있을 거예요. 절대 이 막대들을 휘두르거나 장난치지 않기 약속하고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준비물이 다 있는지 확인해 볼게요. 가장 중요한 연, 선생님이 말한 긴 막대 2개, 살대라고 해요. 연꼬리 2개, 3개 있는 친구도 있을 텐데 괜찮아요. 실이 감아져 있는 얼레, 색연필, 테이프까지. 준비되었으면 시작해봅시다. 먼저 1단계. 연 앞면을 색칠해요. 선생님처럼 저렇게 지느러미가 있는 부분이 앞면이에요. 연의 지느러미가 있는 앞면을 색칠해야 합니다. 영상을 보면서 여러분의 연을 색칠해 봅시다. 선생님 연에는 태극 무늬가 있었는데 여러분 연에는 다른 무늬가 있을 수도 있어요. 무늬에 맞게 색연필로 예쁘게 색칠해 보세요.
선생님이 영상을 보여주고 설명한 다음 이 잠시 멈춤 버튼이 보일 거예요. 이 버튼이 보이면 잠시 영상을 멈추고 단계를 마무리한 다음 다시 재생해 보도록 합니다. 먼저 연을 다 색칠한 다음 영상을 다시 재생해 보세요. 그 다음으로는 연을 뒤집어서 뒷면에 살대를 끼울 거예요. 살대 두 개를 비교해보면 조금 더 긴 살대가 있고 좀 더 짧은 살대가 있을 거예요. 먼저 좀 더 긴 살대를 연의 긴 쪽에 고정해서 끼울 거예요. 긴 살대는 연의 위아래에 끼울 건데 한쪽에 먼저 낀 다음 다른 한쪽을 들어서 끼우면 잘 껴질 거예요. 짧은 살대는 연의 왼쪽, 오른쪽, 연의 좀 더 짧은 쪽에 끼우면 된답니다. 다시 긴 살대는 연의 위, 아래, 짧은 살대는 연의 왼쪽, 오른쪽에 끼우면 돼요. 두 살대를 모두 끼운 다음 다음 영상을 재생해 보세요. 세 번째, 두 살대가 만나는 곳에 테이프를 붙일 거예요. 선생님처럼 테이프를 여러 번 붙여서 고정해 봅시다. 두 살대가 뜨지 않아야 연이 잘 날아요. 테이프로 꼭꼭 고정해 보세요.
테이프로 여러 번 고정해야 튼튼한 연이 완성돼요. 영상을 잠시 멈추고 테이프를 다 붙인 다음 다시 틀어보세요. 네 번째 단계, 연 꼬리를 연에 묶을 거예요. 원래 실을 조금 잘라낸 뒤 연 꼬리에 있는 구멍과 연의 오른쪽에 있는 구멍에 실을 통과시켜요. 통과한 실 한쪽, 통과하지 않은 실 한쪽을 잡고 매듭을 지어요. 세 번 실을 묶어야 튼튼하게 연꼬리를 고정할 수 있어요. 실의 남은 부분은 가위로 잘라냅니다. 여러분이 묶기에 조금 힘들 수도 있어요. 주변 어른들께 도움을 요청해 봅시다. 연꼬리가 두 개인 친구는 연의 왼쪽, 오른쪽에 실로 묶으면 되고, 혹시 연꼬리가 세 개인 친구들은 왼쪽, 오른쪽, 그리고 아래쪽 구멍에도 연꼬리를 묶어보세요. 연꼬리를 다 묶은 친구는 다음 영상으로 넘어가요. 마지막 5단계. 연의 앞면에 지느러미 구멍이 있지요. 그 지느러미 구멍에 얼레 실을 묶을 거예요. 얼레 실의 끝쪽을 잡은 뒤 연 지느러미 구멍에 통과시켜요.
연꼬리를 묶은 방법과 똑같이 실의 양쪽을 잡고 묶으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3번 정도 묶어야 튼튼하게 고정할 수 있어요. 다 고정했다면 완성! 잠시 멈추고 얼레 실을 지느러미 구멍에 통과시켜 묶은 다음 넘어가 보세요. 실을 묶기가 어려운 친구들은 어른들의 도움을 요청해 보도록 하세요. 다들 연을 완성했나요? 연을 만들었으니 날려봐야겠죠. 다음 영상을 보면서 연을 날리는 방법에 대해 알아봅시다.
이제 본격적으로 연날리기를 해볼까요? 연은 바람을 타고 올라가기 때문에 바람이 흐르는 방향으로 연을 띄워야 합니다. 연날리는 사람과 연의 각도는 45도 각도가 제일 좋고 연실 역시 직선에 가깝도록 팽팽해야 연을 자유롭게 조종할 수 있습니다. 연을 공중에 띄운 후에는 바람의 흐름과 풍압에 맞춰 연실을 풀어주거나 감는 등의 얼레질을 잘해야 하는데, 얼레를 사용해 연을 조종하는 기술을 익히다 보면 어느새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연을 조종할 수 있게 됩니다. 연을 이용한 놀이로는 높이 띄우기, 재주 부리기, 끊어먹기가 있는데, 세찬 바람을 받으며 높게 또 멀리 연을 날리는 높이 띄우기, 손놀림에 따라 연을 급회전시키거나 급하강, 급상승시키는 재주 부리기, 연과 연을 서로 엇갈려가며 연실을 비벼 상대방의 연줄을 끊는 끊어먹기가 있습니다. 모두 연의 조종 기술에 따라 승부가 판가름 나는 만큼 바람의 세기와 방향 등을 잘 활용해야 합니다.
연을 날리는 방법에도 여러 가지가 있네요. 이제 여러분의 연을 날려볼까요? 선생님은 우리 학교 운동장에서 연을 날려보았어요. 여러분들과 함께 날리지 못해 아쉬운 마음이 드네요. 바람이 불어오는 방향으로 달려가야 연이 바람을 타고 하늘 위로 뜬답니다. 선생님처럼 힘껏 달려야 해요. 그리고 얼레를 풀어가면서 달려야 연이 더 잘 날아요. 앞에 사람이나 부딪힐 만한 물건이 없는지 꼭 확인하고 달리기 약속! 여러분도 여러분이 만든 연을 가족과 함께 나가서 날려보면 좋을 것 같아요. 가젤초 1학년 여러분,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